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둘러싼 논란이 전재수 해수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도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균형발전이라는 명분이 다른 부처 이전 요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야당 의원들의 지적에도 전 후보자는 부산 발전을 위해 이전이 불가피하다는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서울지사에서 이재곤 기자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세종에 있을 때 그 효과를 100이라고 한다면 부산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해양수산부를 거점으로 해서 우리가 북극 항로 시대를 제대로 준비하고 선도해 나간다면 부산으로 내려온 것이 1000, 만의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국민의힘 의원이 해양수산부 이전 반대가 심한데 대신 부산에 외청을 두는 것이 어떠냐고 묻자 전재수 장관 후보자가 밝힌 답변입니다. 북극 항로 개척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부산 이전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강명구 의원은 균형 발전이 이유라면 다른 지역도 요구해 행정수도가 흔들릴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 좀 대구로 이전해 달라는 주장이 있고요. 강원도는 환경보전을 위해서 환경부 이전 주장하고 있어요. 이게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 말씀처럼 지역 균형 발전의 그 항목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이 정부가 펼치는 정책이 국토를 사분오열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해양수산부 하나를 부산으로 이전한다 그래서 행정수도라는 큰 흐름, 큰 틀이 깨지거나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전 후보자가 해수부 외 해사법원 부산 설치 등 부산 발전만 얘기하자 시장 출마를 염두에 둔 게 아니냐는 지적까지 나왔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용이거나 전재수 후보자님의 부산시장 출마용 해수부 부산 이전이 되면 안 되겠죠.
민주당은 물론 국민의힘 부산 의원들까지 이전을 적극 지지하면서 반대 목소리는 힘을 잃었고 참고인으로 나온 해수부 노조도 소통 부재만 문제 삼았습니다.
저희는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한 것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반대한다, 그 입장입니다.
예, 그런 절차 부분이 만약 보완이 되면 이전하는데 동의를 하십니까?
네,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후보자는 부산의 임대 청사가 결정됐고 산업부의 조선해양플랜트 조직도 통합될 것을 시사했습니다. 전 후보자는 내내 북극 항로와 부산 발전을 강조해 전국의 항구와 수산업을 관장하는 해양수산부가 마치 부산을 위한 정부 부처로 전락한 모양새를 드러냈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